오늘은 외박을 하고 싶다는 사춘기 딸의 진짜 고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자율성과 독립의 선언. 나는 이제 어른처럼 스스로 결정하고 싶어요. 사춘기는 나도 결정할 수 있다는 능력에 대한 욕구가 폭발하는 시기입니다. 외박이라는 행위는 단순한 활동이 아니라 자립의 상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부모의 반대는 곧 넌 아직 미성숙해라는 메시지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친구 관계의 압력. 다들 하는데 나만 안 된다고 하면 소외될까봐. 사춘기에는 친구와의 관계가 제이의 가족처럼 중요해집니다. 외박은 단지 재미나 휴식이 아니라 친구들 사이에서 소속감을 유지하는 의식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안 되라는 말은 단순한 거절이 아닌 관계에서의 불안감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부모 신뢰에 대한 탐색. 우리 부모는 날 어디까지 믿어줄까? 딸은 질문합니다. 엄마, 아빠는 내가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다고 믿을까? 외박 요청은 그 질문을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. 즉, 부모와의 신뢰관계를 테스트하고 있는 것입니다. 허락보다 중요한 건 부모가 보여주는 태도와 말투입니다.